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석 공부방 시간입니다. 2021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다석 공부방은 많은 호응을 받아서 이제 책으로 나왔습니다. 다석 선생님의 호에 걸맞게 저녁의 참사람이라는 책으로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집필자인 아주경제 이상국 논설실장님은 이 책을 다석 평전으로 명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석 선생님을 기리는 수많은 책들이 나온 것들이 있지만 이처럼 평전으로 나온 것은 최초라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종교나 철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도 쉽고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된 책이기 때문에, 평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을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석 공부방 시즌2를 시작합니다. 시즌2에서는 박영호 다석사상연구회의 제자이신 그리고 연구회의 총무이신 김성원 선생님께서 다석의 일생과 다석의 사상을 주제로 오도송, 즉 깨달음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음의 시간, 그리고 대한민국 근현대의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서 함께 사상과 철학의 길을 떠나보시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석 선생님은 2008년 동양에서 최초로 서울에서 열린 세계 철학자 대회에서 전 세계 수많은 쟁쟁한 철학자들로부터 한국의 유일무이한 한국 사상가이자 종교가로 인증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K-spirituality, 즉 K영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서양과 중국의 철학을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5000년, 9000년 단군 이래로 내려온 대한민국의 혼과 DNA가 있는 한국 사상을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 함께 공부하시죠. 여러분, 다석 공부방 시즌2 길을 떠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몸이란 영혼을 담는 그릇이다. 영혼의 그릇을 다치면 그 영혼도 온전하지 않다. 성하게 받은 몸을 성하게 가지고 가야 한다고 다석은 말한다. 나의 몸을 부모님으로부터 받았으면 다치지 말고 가야 해요. 몸이란 자기 영혼을 담는 그릇입니다. 전선에 가서 싸워 죽을 줄도 알아야 하지만 죽지 않을 곳에 가서 죽는 개 죽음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혼의 그릇을 다치면 그 영혼도 온전하지 않아요. 증자의 정신을 본받아야 합니다. 성하게 받은 몸을 성하게 가지고 가야 남에게 빌린 그릇을 그 사이 잘 썼으니 늙어 버렸지만 될 수 있는 대로, 아니 꼭 성이 도로 갖다 놓는 것이 옳아요. 적극적으로 성해야 해요. 다석 어록. 젊었을 때는 느낄 수 없는 말들이 지금에 와서는 크게 공감되는 경우가 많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돈이 아니라 몸 건강함이 최고라고 말한다. 왜 그런가? 다석은 몸 성하면 다른 것은 바라지 말라고 한다. 나에게 감투를 줄 터이니 병들라 하면 나는 싫다고 하겠다. 몸 성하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도 말자. 몸이 성하면 몸 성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 나보다 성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건강을 위해 탐욕을 버려라. 몸성이의 비결이 한 끼에 있다. 모든 병은 입으로 들어간다며 안 먹으면 병이 없다. 몸성이 건강을 위해서는 탐욕을 버려야 한다. 자꾸 먹고 싶은 욕심을 경계하고 많이 먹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이를 점심이라고 한다. 석가는 대낮에 한 번 먹었다고 해서 일중식 혹은 24시간에 한 번 먹는다고 해서 점심이라고 하고, 먹는 둥 마는 둥 마음에 점친다고 해서 점심이라고 하는데, 내가 하루 한 끼를 먹어보니 몸성이의 비결이 점심에 있다. 하루 한 끼만 먹으면 온갖 병이 없어진다. 모든 병은 입으로 들어간다. 감당 못할 음식을 너무도 집어넣기 때문에 병이 난다. 사람은 안 먹으면 병이 없다. 욕심을 줄여서 한 점을 만드는 것이 점심이다. 그것은 석가가 오랫동안 실천한 건강법이다. 다석 어록. 먹거리가 풍족하고 맛에 길들여진 이 시대에 몇 사람이나 이 말에 공감할까?
둘째, 마음놓이는 글자 그대로 마음을 놓는 것이다. 즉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다. 마음이란 생각의 다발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생각을 내려놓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마음을 비운다고 하지만 마음이란 늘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순간순간 깨어 있어야만 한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마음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한다. 그래야 가족이 편하고 사회가 밝고 맑아진다. 다석의 맘놓이라는 말은 마음을 비운다는 것이다. 마음을 비우면 맘놓이가 되어 저절로 마음이 평안해진다. 즉 마음을 평안히 가지라는 뜻이다. 마음이 평안한 사람만이 바른 말을 할 수 있다. 마음이 무엇을 하고 싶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안 된다. 마음의 본심이란 빈 것이다. 천국, 극락이 거기에 있다. 마음에 잔뜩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은 안 된다. 마음이 빈 마음이 돼야 한다. 빈 마음은 곧 거기 하느님 아버지 계신 데 간 것이다. 거기와 여기는 떨어진 게 아니다. 극락이란 마음이 빈 지경이다. 마음이 빈 지경에서 손바닥을 한번 치면 이 사바세계가 곧 극락세계로 변한다고 화엄경에 적혀 있다. 다석 어록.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번뇌망상이다. 번뇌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남녀관계다. 세계에 대한 생각이 마음을 어지럽힌다. 제일 먼저 세계 맛을 끊어야 한다. 그리고 계속해서 일어나는 잡념은 자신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나 불경 구절 또는 시나 명언을 암송하면서 없애야 한다. 이렇게 계속해서 번뇌망상을 줄여가면 마음이 단순해지고 삶이 한결 가벼워진다. 다석은 번뇌가 생길 때마다 자신의 기도문이나 좋아하는 글들을 암송했다고 한다. 필자도 번뇌망상이 떠오르면 다석의 오도송과 시를 암송하곤 한다. 마음이란 늘 경계하면서 생활해야 마음 놓이를 잘할 수 있다. 셋째, 바탈태우는 그 어느 누구도 써본 적이 없는 다석의 창의적인 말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바탈이라고 말하면 바탕으로 인식한다. 성품성을 그는 순 우리말로 바탈이라 했다. 위로부터 받아서 할 일이 바탈이요, 그것이 바탈이 된 것이다.
공자는 천명이 성이라 했다. 바탈은 하늘이 준 명이다. 우리가 태어날 때 아바께서 우리 마음속에 넣어준 것이 바탈이다. 태우라는 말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 첫 번째는 태운다는 뜻으로 무엇을 탄다는 것이다. 가령 비행기를 타고 가듯이 바탈을 타고 우로 우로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것이다. 두 번째는 태우다는 뜻으로 무엇을 불에 태운다는 것이다. 가령 자신의 마음을 다 태워서 한 점이 되고 또 자신의 생각을 불살라서 한 점 불꽃으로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이다. 바탈 타기를 가장 좋아했던 다석이었기에 그의 정신을 잇고자 하면 반드시 바탈 타기를 해야 한다. 사람은 자기의 바탈을 살려낼 때 자기를 느끼게 된다. 자기의 개성이 자랄수록 사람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깊은 바탈을 느끼게 된다. 자기를 더 깊이 느끼게 될수록 더 깊이 자기 바탈을 찾아내어 자기 바탈을 타고 가게 된다. 땅을 파고 들어가듯이 자기의 바탈을 파고 들어가는데 인생은 한없이 발전해 가는 것이다. 이 바탈을 타고 우리는 하늘에까지 도달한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듯 우리는 바탈을 타고 하늘에 도달한다. 이것이 인생의 가장 즐거운 일이다. 나는 바탈 타기를 가장 감사하게 생각한다. 다석어록. 다석 류영모의 바탈 태우는 몸성이 마음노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몸성이 마음노이가 되지 않으면 바탈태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세 가지는 다르면서 하나다. 생각은 우리의 바탈이다. 생각을 통해서 깨달음이라는 하늘에 다다른다. 생각처럼 감사한 것은 없다. 생각이라는 바탈을 태우려면 마음을 놓아야 하고 마음이 놓이려면 몸이 성해야 한다. 바탈은 생각이 미천이 되어 자기의 정신을 불사르는 예술의 세계이다. 몸성에 참되고 마음 놓여 착하고 바탈 태워 아름답다. 몸성이 마음 놓이 바탈 태우가 되어야 한다. 다석 어록. 소질 가운데 으뜸인 소질은 생각하는 소질이다. 생각이 미천인 바탈을 살리는 것이 곧 사는 것이라고 다석은 말한다. 나무에 불을 사르듯이 자기의 정신이 활활 불타올라야 한다. 바탈은 타지 못하면 정신을 잃고 실성한 사람이 된다. 자기의 소질을 살리는 것은 중요하다.
소질 가운데 소질은 생각하는 소질이다. 그림을 그리고 노래를 불러 감성을 살려도 좋고 사물을 직관하여 신의 섭리를 헤아리는 영성을 살려도 좋고 과학과 기술을 연마하여 오성을 살려도 좋다. 하여튼 바탈을 살려야 한다. 그것이 사는 것이다. 다석 어록. 윗글을 읽으면서 청소년들이 생각났다. 연예인, 게임, 놀이 등에 빠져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을 살려주고 높여주는 생각하는 소질을 길러준다면 그들이 다른 것에 매이지 않고 홀로 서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기쁨의 원천인 생각, 영원히 생각 하나뿐이요 생각을 통해 하늘에 다다른다. 위로 올라가는 게 생명이지 그렇지 않으면 생명이 아니다. 우리가 진리라 말씀이라 하는 것이 바로 생각한다는 점이다. 생각은 우리의 바탈 본성입니다. 생각을 통해서 깨달음이라는 하늘에 다다릅니다. 생각처럼 감사한 것은 없습니다. 영원히 생각 하나뿐입니다. 영혼을 아는 것도 생각 때문입니다. 이러한 몸뚱이의 물질 말고 오직 생각뿐인 데가 있을 것이라 해서 하느님 부처님 하는 것이에요. 위로 올라가는 게 생명이지 그렇지 않으면 생명이 아닙니다. 영원히 가는 것은 생각하는 점 그것뿐입니다. 진리라 말씀이라 하는 게 이것입니다. 다석 강의. 다석은 세상 모든 게 까닭이 있어서 생각을 해서 만들어 쓰는 것이지 까닭 없이 생각 없이 된 것은 하나도 없다고 한다. 옛날부터 다 생각해서 말 한마디라도 만들어서 써져 내려온 것이다. 우리는 몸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 그는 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한다. 사는 게 뭐냐? 생각이 사는 겁니다. 생각이 사는 건데 생각이 떡 나가고 없으면 멀쩡하게 사는데 사상이라는 게 생각이라는 게 없이 그냥 그대로 산다면 생각이 바로 안 되어요. 그러면 그건 성하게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한나신 아들 예수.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다석은 신은 생각 속에 있다고 염제 신제를 말했다.
생각이 만들어낸 결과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생각이 우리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것이니 생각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우리들이 할 일은 생각의 불꽃을 피워 올려 하늘에 이르도록 힘쓰는 데 있다. 떨어지는 생각을 해서는 제대로 숨쉬고 살 수 없다. 올 참을 잡고 오르고 오르는 생각으로 살아야 숨이 편하고 우리의 영성이 무럭무럭 자라게 된다. 생각만큼 큰 자신의 자산이 어디 있을까? 그 생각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톨스토이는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생각을 말하고 있다. 타인과의 만남을 통해서만 삶이 개선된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우리는 홀로 있을 때, 자신의 생각과 일대일로 마주 섰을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삶을 꽃피우게 된다. 생각의 힘은 위대하다. 이 힘은 축복이나 저주의 말을 통해 발산된다. 어떤 말이 되는가는 좋은 생각인지 나쁜 생각인지에 달렸다. 포탄은 대포를 떠난 후에야 그 소리가 귀에 들린다. 마찬가지로 나쁜 생각도 겉으로 나쁜 결과를 낳은 뒤에야 우리의 눈에 보이게 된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생각에 좌우된다. 흙 속에 있을 때 씨앗은 눈에 보이기조차 않지만 시간이 가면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난다. 인간의 생각도 보이지 않게 움직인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사건은 바로 그런 생각에서 탄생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 간디의 제자로 토집 헌납 운동, 부단 운동을 주도했던 비노바 바베는 생각의 가치에 대하여 이런 말을 남겼다. 나는 돈이 지닌 작은 가치에 집착하지 않는다. 심지어 조직조차도 내겐 가치가 없다. 그러면 나는 무엇에 가치를 부여하는가? 나는 사상과 생각의 가치를 둔다. 사상은 인간 삶의 토대이다. 인간의 물질적인 삶이 있지만 사상은 변화와 진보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 생각은 운동을 일으키고 힘을 북돋우며 새로운 삶을 창조한다. 비노바 바베. 숨을 소비한다는 소식은 다석에게 각별한 의미가 있다. 사람들은 세상적인 사건, 사고, 뉴스나 개인적인 생활의 변화 등을 소식으로 생각하고 그 소식을 듣고자 한다. 그러나 다석은 소식을 소비할 소와 숨 쉴 식자로 숨을 소비한 것이라 했다. 숨을 소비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숨을 쉰다는 것이다. 우리 모두 숨을 쉬면서 사는데 왜 이것이 다석에게는 중요하게 여겨졌을까? 그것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숨을 쉬고 사는가에 인생의 가치관이 달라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세상 근심 걱정하면서 숨 쉬고 사는가? 아니면 아바를 생각하며 올 참을 잡고 오르고 올라갈 생각을 하면서 숨 쉬고 사는가? 다시 말해 밑으로 떨어지는 생각을 하며 숨을 쉬고 사는가? 위로 위로 올라갈 생각을 하면서 얼숨을 쉬고 사는가? 이것이 그에게는 중요한 관심의 대상이었다. 그래서 소식이라는 긴 시를 쓰게 되었다. 다석의 제자인 김응호의 소식풀이를 살펴보고자 한다.